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저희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벤츠의 씨 이십 씨디아이입니다. 이 차량 이천십삼 년식 약 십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인데요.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부터 확인하시겠습니다.
Chasing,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성능 기록부 보셨는데요. 이 차량 단순 교환 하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누유 상태도 전부 양호 판정받은 깨끗한 차인데요. 저와 함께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겠습니다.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이 차량 사 점 육 밀리미터 나오네요. 육십 퍼센트 정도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고요. 반대쪽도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머플러 보시면 머플러도 깨끗합니다. 터진 부분 손상 부식 없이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안쪽으로 현가장치 코일 스프링과 댐퍼 유격 이탈 없는 모습 양쪽 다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바디 프레임 보시면 커버 잘 장착되어 있어서 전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어, 차에서 가장 중요한 엔진 미션 쪽 보실 건데요. 미리 커버 탈거해 놨습니다. 어, 안쪽으로 미션 쪽부터 보시면 미션 오일팬 포함해서 누유 흔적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엔진 오일팬 쪽도 누유 흔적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쪽 보시면 웜기어와 볼 조인트들 손상 없이, 어, 유격 이탈 없이 말끔한 모습 확인되고요. 반대쪽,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웜기어와 lower arm, tie rod end, 활대링크까지 말끔한 컨디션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tread 측정해 보겠습니다. 앞바퀴 타이어 tread는 육 밀리미터 나오네요. 칠십오 퍼센트의 타이어 tread 확보하고 있고요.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좌우측 편마모 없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하부 상태 성능 기록부와 마찬가지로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엔진룸 보시면 전반적으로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는데요. 오일 체크기 통해서 엔진오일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일 점 일 퍼센트 나오고 있는데요. 이 차량 엔진오일은 한 번 더 점검하시고 교체 받으시길 권장드리겠고요. 어, 왼편으로 보시면 냉각수 적정량 채워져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오른쪽으로 브레이크 오일도 있는데요. 브레이크 오일 뚜껑 열어서 봤을 때 안쪽으로 망 안쪽으로 깨끗하게 적정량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엔진룸 준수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엔진 오일만 한 번 더 점검 받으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점검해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 오토 스캔 진행한 상태인데요. 보시면 엔진과 미션 쪽 모두, 어, 폴트 없이, 고장 코드 없이 패스된 모습, 통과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실시간 데이터를 통해서 엔진 부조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프 보시면 쭉 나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수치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오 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는 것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 엔진 부조 없는 차량이고요. 스캐너로 봤을 때 엔진 미션 정상인 것 확인하셨습니다. 이어서 실내 상태 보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보시면 실주행거리 십만 구천오백칠십일 킬로미터 보실 수 있겠고요. 다른 경고등 들어오지 않은 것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옵션 보시면요, 어, 정면에 이씨엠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바로 앞쪽으로 블랙박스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내려와서 후방 카메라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영상 약간 뿌옇게 나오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아래쪽 내려와서 보시면, 어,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주차감지 센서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더 아래쪽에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핸들 왼편에 보시면, 어, 크루즈 컨트롤 장착되어 있는 것 확인되고 있고요. 그리고 일 열 전동 시트에 메모리 시트 장착되어 있는 것 조수, 조수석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천장 보시면 선루프 장착되어 있는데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루프 굉장히 부드럽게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실내 상태 전반적으로 깔끔합니다. 앞쪽에 대시보드부터 보셨을 때 손상 오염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디스플레이나 센터 fascia 버튼들도 손상 없이 지워진 버튼 없이 말끔한 모습, 기어봉까지 양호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핸들도 준수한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시트도 보셨을 때 찢어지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깔끔한 상태 보실 수 있겠습니다. 뒷좌석 포함해서 자세한 실내 모습은 하차한 뒤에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and on we'll go.
이어서 차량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정면의 보닛부터 보시면 눈에 띄는 큰 흠집 없이 전반적으로 말끔하고요. 헤드라이트도 손상 없이 깨끗합니다. 범퍼와 그릴 부분도 큰 파손 없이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옆쪽 오셔서 휠 컨디션 보시면 휠 상태도 양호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프론트 휀더도 큰 흠집 없이 매끈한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사이드미러 램프 깨진 부분 없습니다. 옆쪽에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만 있다는 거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도어 쪽 보시면 도어 쪽도 문콕 자국이나 큰 스크래치 없이 전반적으로 깨끗한, 깨끗하고요. 리어 휀더까지도 말끔합니다. 뒤쪽 테일 램프 깨진 부분 없고요. 범퍼와 트렁크 쪽도 전반적으로 말끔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반대쪽 오셔서 리어 휀더 보시면 음, 자세히 보셨을 때 리터치 들어간 부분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도어 쪽도 전반적으로 깨끗한데요. 앞도어 손잡이 아래쪽에 약간의 문콕 자국이 있습니다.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이드미러 램프 깨진 부분 없이 말끔하고요. 프론트 휀더 보시면 앞부분에 약간의 리터치 있다는 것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벤츠의 씨 이이공 쭉 살펴보셨습니다. 이 차량 하부부터 외관까지 전반적으로 양호한 컨디션 보실 수 있었는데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관심 있는 고객분들께서는 아래 보이는 실차주 번호로 연락하셔서 좋은 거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리뷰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